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인생길 여정을 걸어갈 때 때로는 멀어 보이고 또 때로는 짧아 보이고 때로는 어두워 보이고 또 때로는 한낮같이 밝아 보입니다. 또 때로는 언덕길을 넘을 때도 있고 평탄한 길을 갈 때도 있고 깊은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습니다. 주님, 그 모든 것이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길임을 믿습니다. 주님, 평탄하고 밝은 길을 걸어갈 때에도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어둡고 고통스러운 길을 걸어갈 때에도 주님 옆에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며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바꾸시고 변화시키시고 연단시키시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센터빌 캠퍼스를 주님께서 세우시고 인도하시면서 또한 그런 여러 가지 길을 걸어왔습니다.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지치고 또 때로는 기뻐했습니다. 주님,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주께서 만들어 가시려는 우리는 알지 못하는 비밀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시고 오늘 우리가 하는 일을 통해 그 일을 이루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 3장입니다. 에베소서 3장. 오늘 진도는 3장과 4장인데요. 4장은 여러분 오늘 끝나시고 개인적으로 읽어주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어제 그 에베소서 1장을 읽었지요. 1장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간곡한 그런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2장에 가게 되면 구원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요. 특별히 우리가 받는 구원은 믿음으로 은혜로 얻는 것이다. 이 믿음과 은혜가 이 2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계속해서 씨름한 것이지요. 그 이방인들에게, 유대인들이야 뭐 유대인들은 그냥 율법을 혹은 할례를 행하고 음식 규정을 지키고 절기를 지키고 또 율법에 나와 있는 것들을 지키는 것은 그건 유대인들의 신앙일 뿐만 아니라 그들의 문화요 삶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지키면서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고 살아가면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에게도 그 율법을 지키라고, 그리고 절기도 지키고 할례도 행하고 이렇게 하라고 이 그 사람들이 요청을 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그게 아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바른 관계를 얻는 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공로를 쌓아서 넌 합격, 불합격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은혜를 감사히 겸손히 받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이거로 되는 것이다. 그것이 이제 바울 사도가 얘기한 의롭게 된다 하는 말이죠. 우리 마르틴 루터 이후에 우리 개신교에서 많이 얘기하는 칭의라는 말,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 어떻게 의롭다고 인정받느냐? 내가 나와 하나님 사이에 막힌 장벽을 내 노력으로 기어 올라가서 그래서는 그 담장을 넘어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아, 너는 이만큼 했으니 의롭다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그 장벽을 허물고 나에게 와라 했을 때 그 은혜를 믿고 감사히 나가는 것, 그것으로 뭐 우리의 그 관계가 바로 잡힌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은혜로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은혜로 믿음으로 받는 구원의 도리를 통해서 이제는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율법을 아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 누구에게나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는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여자든 남자든 종이든 주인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비밀은 이 복음 안에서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만드는, 하나가 되게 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경륜이요 하나님의 비밀이다. 그런 말씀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1절부터 13절까지 해서 바울 사도는 바로 이 비밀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비밀을 교회를 통해서 계속해서 전하려고 하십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요.
이것을 바울 사도가 비밀이라, 미스터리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여러 가지 당시에 비밀이라는 말이 영지주의나 다른 종교인들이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으리라고는 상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는 것은 그들이 할례를 받고 개종세례를 받고 유대인이 되는 것, 그리고 유대인이 되어서 자기처럼 자기보다 더 철저히 율법을 지켰지만 바울은 자기가 그것으로 구원받는다고 믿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번민을 한 거 아닙니까? 나보다 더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 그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가망성이 없다. 나처럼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는 유대인 중에 유대인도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서기가 어렵다면, 그렇다면 유대인도 아닌 저 사람들은 더 말할 것도 없다. 그러면서 그들을 경멸하고 차별하고 우습게 여겼던 거죠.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리라고 하는 바울은 상상도 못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그리고 자기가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율법의 공든탑이 와르르 무너지는 것을 보고, 그리고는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복음이 들어가면서 많은 문제를 일으킨 게 뭡니까? 제사 드리는 거 아닙니까? 제사 드리는 그것이 필요 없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그런 전통 속에 자라오신 우리 어른들이 도무지 그걸 인정을 못했지 않습니까? 내 유구한 전통을 이어져 내려오는 그 어떤 전통과 관습을 하루아침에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것은 그건 엄청난 일입니다. 그러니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율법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 모세로부터 전해져 내려온 이 율법과 전통 좋은 것이지만, 그러나 여기에 희망 걸어서는 안 됩니다 하는 얘기를 했을 때 유대인들이 바울을 박해하게 된 것이죠.
우리 앞장서서 교회를 박해하더니 네가 이제는 교회 앞잡이가 되었느냐 하면서 그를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간 곳이 이방인들이 모인 곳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알지만 바울은 어느 도시를 가든지 먼저 유대인을 찾아갑니다. 유대인들이 모인 곳, 유대인들의 회당을 찾아가서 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해요. 근데 그들 가운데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도 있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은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이방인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 이방인들에게 전한 복음이 뭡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그동안에 유대인들로부터 할례를 행하고 유대인이 되고 그리고 유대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말을 들었다면 이제 그거 잊어먹으십시오. 이제 그런 거 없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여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는 길이 열렸습니다. 그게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인들보다 더 많은 이방인들이 자신의 복음에 응답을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이 1절부터 13절에서 바울 사도가 이것을 비밀이다 그렇게 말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선교 사역을 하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것을 보면서 와, 내가 이걸 이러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던 거죠. 아, 하나님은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계획과 그런 비밀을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일이 도무지 일어나는 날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일어나는 것을 보고 그가 그것을 비밀이라고 했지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자신을 택하셔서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게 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그 비밀을 계속해서 전해주신다는 사실을 알고 감사를 드렸죠. 비밀. 예. 우리 비밀이라고도 하고요, 신비라고도 하고요. 우리가 이해하고 예측하고 예상할 수 있는 그 이상을 넘어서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요. 하나님이 내 계산과 내 계획과 내 예측에 정확히 맞아떨어지고 그 계획 속에서만 움직이시는 분이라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지요. 우상이지요. 우상. 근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기도하고 믿고 살아가면서 너무나 자주 하나님이 내 예상에 맞아주기를, 내 계획대로 움직여주기를 그렇게 바라고 그렇게 기대하고, 그러다가 그게 그거에 맞지 않으면 가슴 졸이고 속상하고 기도할 때 한숨 내고 이제 그러지 않습니까?
지난 9년 동안 센터빌 캠퍼스를 놓고 제가 한 기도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한 번민과 고민과 근심과 걱정이 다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나의 예상과 나의 계획과 내가 생각하는 그 포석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것, 그리고 내 눈에 보이는 그 모습만 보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좌절하고 때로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한숨으로 기도하고 어찌하면 좋습니까? 어찌하면 좋습니까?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고 그리고 예상하는 것 이상의 계획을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 계획보다 언제나 크고 아름다운 것이 아닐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한 것은 아주 아름다운 것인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근데 나중에 보면 그게 더 아름답고 더 귀하고 소중하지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바울 사도가 자신을 통해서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비밀을 생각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 개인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만들어갈 이 교회에 대해서도 우리의 미래를 활짝 열어놓고 계획은 인간이 하지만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말씀을 따라서 내 계획이 틀어지는 것이 더 좋은 것이라고 하는, 내 계획이 틀어질 때 놀라고 당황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기대하게 되는, 아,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비밀이 이제 시작이 되는구나, 나에게 열리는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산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신나겠습니까? 모쪼록 여러분 개인의 그리고 가정의 그리고 앞으로 우리 사귐의 교회의 미래가 이렇게 하나님에게 활짝 열려 있어서 내 생각, 내 비전, 내 계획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들을 보면서 자주 멈추어 놀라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14절부터 21절까지는 또 한 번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어제 1장에 나와 있는 기도를 보게 되었는데요. 14절부터 나오는 기도도 참 우리의 기도로, 오늘 나를 위한 기도로 만들 만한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아버지께 무릎을 꿇고 빕니다. 그 아버지가 누굽니까? 그것에 대해서 15절 설명하지요. 아버지께서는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붙여주신 분입니다. 이름을 붙여주었다는 말은 그 통치자, 진정한 통치자란 말이죠. 그 아버지께 뭐라고 기도하느냐? 16절 보면 아버지께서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분의 성령을 통하여 여러분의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케 해주시기를. 그런데 그 기준이 뭐냐? 우리의 분량에 따라서가 아니라 그분의 영광의 풍성하심을 따라. 잣대가 우리가 잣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잣대로 강력 그 능력 있게 해주시기를 바란다. 두 번 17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렇게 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마음속에 머물러 계시게 하여 주시기를 빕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항상 머물러 계시도록. 계속해서 여러분이 사랑 속에 뿌리를 박아서 그 믿음 안에 머물러 있음으로 해서 우리 안에 사랑이 자라나서 모든 성도와 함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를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빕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온갖 충만하심으로 여러분이 충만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도 이 믿음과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텐데요. 바울 사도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물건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처럼 믿음을 내가 가졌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란 뭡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대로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 그 관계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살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가장 중요한 변화는 사랑입니다. 사랑. 우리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랑이 아닙니다. 아주 조잡한 모조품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사랑한다는 핑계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상처 주고 아프게 합니까? 우리는 사랑을 몰라요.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가능성은 참된 사랑이신 그분 안에 머물러 살아갈 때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18절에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한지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이라는 게 얼마나 초라한 건지, 내가 그동안 했다고 하는 사랑이라는 것이 얼마나 유치한 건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가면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고 얼마나 높은지 그것을 보면, 아, 하나님, 나는 사랑이 아닙니다. 내가 그동안 내 아내에게, 내 남편에게, 내 자식들에게, 내 이웃들에게, 내 성도들에게 했던 사랑, 사랑 아닙니다. 그런 고백을 하게 되면서 그 사랑으로 새로워지기를 소망하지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우리가 오늘 주목할 것은 18절에 뭐라고 합니까? 모든 성도와 함께 깨달으십시오. 그런 얘기입니다. 모든 성도와 함께. 이 에베소서는 한 개인 그리스도인에게 주신 말씀이 아니라 교회가 어떻게 함께 사랑 안에서 자라느냐. 교회는 사랑의 연습장입니다. 그 사랑의 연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사랑이 자라나는 것, 그것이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서 20절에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는 능력을 따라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더욱 넘치게 주실 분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빕니다. 오늘 이 에베소서 3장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첫째는 우리의 생각과 계획과 예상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 우상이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면 그분은 언제나 우리의 예상과 계획을 뛰어넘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서만 움직인다면 그러면 내 우상인 것이지요. 오늘 하루도 지내시면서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신비를 마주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사랑이지요. 진정한 사랑, 우리는 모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서 자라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십시다.
네, 새벽기도 이렇게 계속 나와주신 것 감사하고 오늘 또 새로운 가정에 나오셨는데 환영합니다. 우리 지난주 설교 CD를 만들어서 저 앞에 갖다 놨습니다. 필요한 분들 가져가시고요. 또 옆에 분들에게 교회를 소개해 주기 위해서 필요한 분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새벽기도는 5시 반에 문을 열고 여러분 자유롭게 기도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요. 끝나고 나서는 7시 15분까지 찬송을 틀고 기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께 예배 드리는 거는 6시 반에 마치도록 노력을 할 텐데요. 때로는 좀 길어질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금요일까지는 6시 반에 맞추도록 하고 토요일은 조금 길게 하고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잠시 묵상하십시다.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신비. 오늘날 이것이 너무 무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조차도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하나님을 내 계획과 내 비전과 내 예상 속에 가두어 두려고 하는, 그래서 어떤 교회에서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는지를 가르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핵심은, 본질은 하나님의 그 비밀과 신비에 우리 자신을 활짝 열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일들을 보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고 우리 가정도 그렇고요. 특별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가운데서 끊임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오 주님, 나로 하여금 내 미래와 내 삶을 주님께 활짝 열고 그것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와싱톤사귐의교회를 붙들어 주셔서 이 하나님의 신비와 비밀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가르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믿음 안에 머물러 있을 때 우리에게 일어나야 하는 일은 사랑입니다. 우리가 사랑이 부족합니다. 아니, 사랑을 모릅니다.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체험해 가야 우리의 사랑이 자랄 수 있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또한 우리 세상을 위해 중보합니다. 미국 사회가 점점 분열되고 어제 그저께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듯이 인종 갈등이 더 심해지고요. 그것을 부추겨서 대통령이 되려는 사람도 있고요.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무시되고 하나님을 벗어나서 자기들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런 흐름은 결국 이렇게 자멸하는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의 믿음과 또한 윤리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소리를 내서 잠시 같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가지고 계시는 놀라운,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심, 경륜을 가지고 계심을 저희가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내 계획대로 되었더라면 내 인생이 오늘처럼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든 것 주님께서 이끌어 오신 것인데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미래 또한 주님 앞에 열어놓게 하여 주시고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기뻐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그 신비가 드러나는 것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사랑 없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가 사랑이라고 말하는 것 사랑이 아님을 주님 인정합니다. 믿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사랑을 뿌리박고 아버지 그 그리스도의 그 사랑의 넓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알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위해 지금 중보합니다. 특별히 미국 땅을 위해 중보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을 굽어 살펴주시옵시고 다시금 신앙과 윤리와 주님 고결한 덕성 위에 세워지는 교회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이후로 그리스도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삶을 지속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또 우리 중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신비를 경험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